어? 오! 나왔다. 대박 사건. 이거 되네. 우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샷시닥터입니다. 어, 제가 이거 오토바이 이렇게 보면은 이게 뒤에 서브 프레임이라고 뒤에 차대 잡아주는 건데 나사가 좀 느슨하게 풀렸는가 봐요. 풀린 상태로 달그락달그락 하면 이게 불러지는데, 이거 제가 지금 안에 야마 때문에 이걸 한번 사봤어요. 이게 백탭이라는 건데, 이 뭐라지, 역탭, 그 나사 야만하거나 빠졌을 때 돌려 빼는 건데, 제가 이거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한번 내용 남겨놓겠습니다. 이 사용법은 되게 간단한 것 같습니다. 요 이제 길이로 구멍 내고 요 역스크류로 이렇게 대, 대바꾸로 푸는 것 같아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게 잘 될지. 그래서 이걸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구멍 잘 보여. 구멍 더 뚫어야 되나? 구멍은 그만 내도 될 것 같고, 이건 조금 진지하게 돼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어? 오! 나왔다. 대박 사건. 이거 되네. 우와, 나왔습니다. 우와, 되네. 와. 어, 뺐습니다. 이거 부러진 볼트, 어, 걱정 많이 했는데 이게 손쉽게 뺐어요. 이거 구멍 낸 데라고 이제 요 길이로 구멍 내 가지고 이거 길이로 구멍 낸 걸로 이거 옆에 걸로 팠는데, 어, 쉽게 됐습니다. 와, 제가 이게 브랜드를 뭐 스마토도 있고 안 써봤는데 이 베셀이란 브랜드는 제가 육각렌치 이런 걸 써보면서 느낌이 참 좋아서 이 브랜드 신뢰도가 있어서 한번 써봤는데, 어, 꽉 물려서 꽉 빠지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성공!